영탁의 놀라운 여정, 힘든 스포츠 시절에서 트로트 스타의 화려한 조명까지. 2020년 대한민국은 트로트 열풍으로 들썩였다. 이 열풍 속에서 영탁이라는 이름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는 미스터트롯 대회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이후 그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다. 영탁은 힘든 고난과 역경을 극복한 뒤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다. 이 글에서는 그의 초기 시절, 대중의 사랑을 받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 살펴보겠다. 1. 어둠 속에서의 시작. 영탁의 첫 발걸음은 무명의 시절로 가득 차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가수의 꿈을 안고 있던 그는 20대 초반부터 본격적으로 음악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다. 그는 처음부터 가수로서의 경력을 쌓기 위해 다양한 오디션과 공연에 참가했지만 번번이 무산되었다. 이 시기에 영탁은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편견, 그리고 본인의 열정 사이에서 큰 갈등을 겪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 연습하고 작사와 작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키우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무명 시절은 10년 이상 지속되었으며 이 기간 동안 그는 적은 관객 앞에서 공연하고 작은 클럽에서 노래하는 등 다양한 경험을 쌓았다. 그 시간 동안 영탁은 음악에 대한 열정이 식지 않았고 오히려 그 열정은 더 강해졌다. 하지만 그는 종종 자신이 제대로 된 기회를 얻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과 좌절감을 느꼈다. 이런 힘든 시기에도 그는 가족과 친구들의 지지 덕분에 계속해서 꿈을 꿨다. 그들은 그에게 꿈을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했고 그 덕분에 영탁은 자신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연습하고 밤늦게까지 자신의 노래를 다듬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음악적 기술과 무대 경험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2. 미스터트롯과 인생 역전의 기회. 2020년 영탁은 TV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기로 결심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이 프로그램에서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의심했다. 그러나 그는 오히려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여기고 도전했다. 미스터트롯은 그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였다. 영탁은 대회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을 보여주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그의 매력에 매료되었다.
특히 그가 부른 내가 왜 거기서 나와는 단숨에 대세 곡이 되었고 이 곡은 그에게 많은 인기를 가져다 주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담은 열정적인 퍼포먼스였다. 영탁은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대회에서 영탁은 최종 2위에 오르며 그에게는 대중적인 인지도가 생겼고 팬들도 생겨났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이는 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밝게 만들어 주었다. 이제 그는 단순한 무명이 아닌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떠올랐다. 3. 팬들과의 소통의 중요성. 영탁의 성공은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 외에도 팬들과의 소통이 큰 역할을 했다. 그는 항상 팬은 나의 전부라는 생각을 가지고 팬들과 소통해왔다. SNS를 통한 소통, 팬미팅, 방송에서 보여준 진솔한 모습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영탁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항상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겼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며 그들의 지지에 보답하고자 노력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은 자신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가족처럼 대한다고 느끼게 되었다. 영탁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기 위해 팬카페를 운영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하며 그들과의 소통을 이어갔다. 이러한 노력이 그의 인기를 유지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팬들은 영탁의 겸손한 태도와 진솔한 모습을 사랑했으며 이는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리더로 만들었다. 팬들과의 소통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강화시켰고 그들의 사랑은 영탁에게 큰 힘이 되었다. 4. 다양한 장르로의 도전. 영탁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았다. 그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거듭났다. 그의 유머러스한 성격과 재치 있는 입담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빛을 발했으며 이제는 MC, 배우, 가수로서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모습이다. 그는 음악적 도전을 멈추지 않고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발라드, 댄스, 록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면서도 항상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았다. 영탁은 음악적 한계를 넘어 새로운 시도를 하며 이는 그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었다.
특히 최근 발표한 신곡은 록 발라드 스타일로 기존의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이러한 시도는 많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그의 열정은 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음악적 변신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영탁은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5. 글로벌 아이콘으로의 가능성. 영탁은 이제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잠재력이 크다. 그의 음악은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갈 가능성이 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소통 방식에 큰 감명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아시아 시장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국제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적 성장에 대해 주목하고 있으며 영탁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스타가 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영탁은 이미 많은 국가에서 팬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글로벌 아이콘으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뛰어난 가창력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된다. 6. 영탁의 미래와 도전. 영탁은 이제 40대에 접어들었지만 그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하다. 그는 가수로서의 성공뿐 아니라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며 트로트계를 넘어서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또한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며 꾸준한 소통을 통해 그들에게 보답하고 있다. 영탁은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갈 것이며 그의 도전은 계속될 것이다. 팬들과의 소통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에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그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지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다. 7. 마무리. 영탁의 진정한 힘. 결국 영탁의 성공 뒤에는 그의 끈기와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 있다. 그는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지금의 자리에 올랐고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그의 도전은 끝이 없으며 트로트뿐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계 전체에 큰 변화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된다. 영탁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아이콘이 되었다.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된다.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그 길 위에서 우리는 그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며 함께할 것이다.
영탁의 놀라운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기대가 크다.